계시록 이십장또 내가 새하늘과 새탈을 보매 처음에 내가 처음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세의 예루살렘이 하늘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준비된 것이 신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또 내가 들으니 보좌로부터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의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없으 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는 처음 것들이 다시 나갔음이러라 보전의 안지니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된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나이로또나 날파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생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이 기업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흉악한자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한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국 어, 거짓말 한 자는 불과, 불과 유황불, 불타는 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큰 음성으로 대접 마지막으로 재앙을 담으려고천사중 하나가 나와 내게 말하여 말아, 내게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심부고 덜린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높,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예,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내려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빛이 각, 각종 보석이 빛, 각종 보석이 비친 것 같고 녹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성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열, 그 1천사가 서있고 그분들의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그 동쪽의 세문 북쪽의 세문 남쪽의 세문 서쪽의 세문이니 열두천 열두 세문이니 열두 세문이니 그성 성의 성곽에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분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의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각 그갈때자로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언이후 길이와 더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은 그 성의 성곽을 측량하니 그 성의 성곽을 그 성의 성곽을 측량하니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고천사의 측량이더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벽옥이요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에 열두 기초 그 성의 성각의 기초석은 열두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만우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농옥이요 아홉째는 빛 9째는 담화오기요 10째는 비옥기요 11째는 청오기요, 12째는 자수정이더라. 그 12문은 진주로 되어 있는데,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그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내, 내가 성 안에서 성전을 보지 못하니, 이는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성전, 그 성전이십니다. 낮에, 아, 그 성에는, 해... 해와 달에 빛이 쓸데가없으니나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빛 가운데로 다니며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을 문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종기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들어가겠고. 가... 아. 서, 속이는 것이나 더러운 것이나 가증한 일이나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네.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에 기록된 자만 들어가리라 아멘